우리 김명현 박사님 하루 종일 강의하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아, 그런데 어, 강의하시는 강사님도 수고가 많으시지만 앉아서 듣는 여러분도 <laughs> 수고가 만만치가 않았죠. 예, 어, 오늘 하루 종일 어, 수고하신 모두를 위해서 어, 박수를 한번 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여러분들은 어, 어, 영원한 나라로 가는 어, 그 영생의 생명 열차로 갈아타는 어, 그런 체험을 하신 분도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직 어, 그 체험이 되지 않으신 분들은 어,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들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모든 것이 믿음의 문제거든요. 그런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듣는 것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고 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짐을 지고 있습니다. 대개 어떤 짐들을 지고 있죠? 크게 두 가지 짐이 있습니다. 하나는 죄짐이라는 겁니다. 죄가 있어서 항상 양심의 괴로움을 느끼고 또 그 죄 때문에 죽어야 되고 영원한 멸망, 지옥불에 들어가야 되는 커다란 짐이 있습니다. 그 짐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해서 그 짐을 지고 내가 죽었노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큰 사랑을 받아들여야 되는 겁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인 것입니다. 이제 그 큰 사랑을 믿지 않기 때문에 오직 그 믿음이 없어서 영원히 멸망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멸망받아야 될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지고 가셨습니다. 대속이라고 합니다. 리뎀션을 이미 해 주셨습니다. 그거를 믿느냐 못 믿느냐 하는 문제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이 죄짐을 다 맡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나면은 그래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또 두 번째 짐이 있습니다. 그거는 생활고에 관한 짐입니다. 먹고 살아야 되는 문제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생활에 관한 짐도 다 해결을 했다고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강력하게 그 부분을 강조를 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 산산, 산상수훈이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설교를 하신 내용입니다. 수고하고, 아, 어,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구하지도 말라. 이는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면은, 거듭났다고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이방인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수고해서 이마에 땀을 흘려야 자기 식물, 음식을 먹게 되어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직접 먹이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신, 해주신 겁니다. 그거를 믿음으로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녀가 되지 않았다고 하면은, 어, 먼저 자녀가 되는 믿음부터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손으로 일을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또 고생을 하게 되고, 그리고 천국에 갔을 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믿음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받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 악하고 게으른 종이냐면은 자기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게을러진 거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악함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하나님이 공급하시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만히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근데 대개는 내가 먹을 것을 위해서 일하지 않으면은 혹시 죽을까 싶어서 그 믿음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실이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굉장히 확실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길쌈도 아니하고 농사도 아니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먹이시나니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계속해서 강조를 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가 생선을 달라면 뱀을 주지 아니하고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지 아니하거늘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계속해서 믿음으로 그거를 얻어야 된다고, 얻을 수 있다고 강조를 하고 계십니다.
그 믿음이 생겨야만 이제 자기를 섬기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정말 섬길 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주님으로 부른다는 얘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노예다 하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핏값을 주고 노예로 사신 거예요. 자기 피를 주고 자기 생명을 들여서 우리의 생명을 다시 사, 사시, 사셨다 하는 겁니다. 자기 생명까지 줬는데 너에게 먹을 거 주지 않겠느냐? 이제 염려하지 말으라고 강조를 하십니다. 그런데 대개 우리는 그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믿었다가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요, 반드시 죽음을 전제로 해야 되고 죽음을 각오를 해야 되는 거예요. 죽음을 각오하지 않으면요, 예수님 단 한 발짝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한 발짝도 따라가지 못한다는 확실한 내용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마저도 한 발짝도 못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정작 죽음 넘어 십자가로 가버리시니까 주님을 위해서 목숨도 버리겠다고 했던 베드로마저도 정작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장면을 보고는 세 번이나 부인하고 마지막에는 저주까지 하는 그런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왜? 죽을 각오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아직 보지 않았기 때문에 베드로마저도 그 믿음이 없었던 겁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해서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셨던 거예요. 많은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거예요. 우리는 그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걸 믿어야만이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육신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먹을 것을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군대 가는 자가 자비량하고 가는 자가 누가 있느냐고 얘기를 합니다. 군대 가는데 자기가 식량 싸가지고 가는 사람이 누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군대는 그냥 맨몸으로 가면은 국가에서 모든 것을 다 지급하듯이 너희가 내 군사로 왔다고 하면은 너희는 내가 모든 것을 다 공급하겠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거를 믿느냐 못 믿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는 죽을 각오를 하고 그 죽을 각오가 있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은 그 부분을 분명히 표현해 놓고 있습니다. 무릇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 그 십자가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예수님 믿으면서 친구들한테 놀림도 받고 핍박도 받고 주일날 좀 잠 자고 싶고 놀러 가고 싶은데 그걸 참고 교회 가고 이런 고난, 고난들이, 남이 하지 않는 고난들이 이런 것이 다 십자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또 어렸을 때 주일학교에서 그 십자가를 메고 낑낑거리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대개는 골고다를 언덕 위를 올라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려줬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서 핍박받고 고난받는 것이 십자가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생각을 해보니까 그 십자가를 예수님이 끝까지 안 지셨더라고요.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중간에 지고 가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도 힘드니까, 아, 내가 이 십자가 다 감당 못했다고 예수님이 책망하시면 나도 그때 가가지고, 아이고 예수님도 끝까지는 못, 못 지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예수님이 유구무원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보니까 분명히 성경은 그럴 리가 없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나중에 알았어요. 예수님이 정말 끝까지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뭐냐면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버린 것이 십자가를 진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있는 상태여야만이 나를 따라올 수 있다는 겁니다. 죽지 않으니까 못 따라가는 거예요. 살려고 하니까 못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면은, 하늘나라의 새 생명을 받았다고 하면은 우리는 죽음을 전제로 한 그런 믿음을 가져야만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담대해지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회사 차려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 많은 반대가 있었어요. 알만한 분이 왜, 왜 이러십니까? 정치 얘기, 종교 얘기, 지방 얘기 하면은 무조건 절반은 손해 났는데 왜 이러세요? 그냥 교회 가서 하시지 왜 일터에서 돈 벌러 온 사람들에게 왜 예수님 얘기를 해가지고 기분 나빠서 가버리는 사람들을 만듭니까? 저에게 많은 항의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단호하게 얘기했어요. 이 회사 안에서 내가 하나님 얘기 못하게 하고 성경 얘기 못하게 한다고 하면 내가 이 회사를 떠난다. 이 회사 문 닫아버리겠다. 저는 죽을 각오였어요.
그 죽을 각오는 죽을 각오가 있어야 기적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성경에 많은 기적들이 있는데 우리 삶 속에 기적이 없다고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된 거예요. 성경이 엉터리든지 성경의 기적이 사실이라고 그러면은 내 삶에 그 기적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하면은 내 믿음이 잘못되고 내 삶이 잘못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성경에 있는 기적들이 내 삶 속에도 그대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는 그 기적이 내 영혼이 살아나는 기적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고, 내 삶 속에서. 과부의 기름병에서 계속해서 기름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 내 삶 속에도 내, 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그 기적이 내 삶 속에 나타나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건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적을 맛보려고 하면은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머리로 이해가 안 가는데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으면요, 그대로 가세요. 그때 기적을 맛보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내 머리로 이해 가는 것만 우리가 시, 실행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보이는 만큼만 가기 때문에 그거는 기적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보고 갔는데, 본 만큼 갔는데, 내가 이해 가는, 가는 것 그만큼만 행동을 했는데 무슨 기적이 일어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려고 하면은요, 여러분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세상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가는데, 성경이 그러니까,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나는 말씀에 의지해서 갔는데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는 거, 이게 기적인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여러분 얼마든지 기적을 맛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저는 이 회사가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현장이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정말 십여 년 전에 간경화, 당뇨, 깊은 병이 들어서 정말 의사는 간 이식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렇지 않으면 얼마 살지 못할 거라고. 그런데 그때 돈이 없었어요. 일억 가까이 들어가는 간 이식 수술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이제 죽음을 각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이제 모든 것을 정리를 해야 되는 그 단계가 왔다는 걸 알았어요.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두 아들이 걸렸습니다. 그때 아직 고등학교 다니고 있었습니다. 학교를 다 마치지 못했어요. 저 와이프는 제가 없더라도 그래도 하나님 의지하고 남은 생을 살아갈 것 같은데, 우리 두 아들은 혹시 내가 옆에 없, 없으면 혹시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으로 흘러가 버리지 않을까, 그것이 가장 두렵고 염려가 됐어요. 제가 어느 날 기력이 다 돼서 갑자기 기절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집안에서 문득 깨어났어요. 쓰러져서 얼굴에 상처도 있었습니다. 아, 이렇게 죽는구나. 죽음이 매우 가, 가까웠다는 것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두 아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아들이, 아들 둘이 자고 있는 방에 들어가서 두 아들의 손을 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학교 다 졸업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가난하게 살아도 괜찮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제가 먼저 가 있는 천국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의 믿음을 끝까지 붙들어 주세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해주세요. 그 기도는 길지 않은 기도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세상을 떠나는 아버지가 하나님께 자녀들을 맡길 때 건강하게 오래 살게 해주세요. 가난하지 않게 해주세요. 학교를 다 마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할진대 어떻게 보면 저주에 가까운 기도를 한 거예요. 오래 살지 않아도 괜찮고 부자로 살지 않아도 괜찮다고. 다만 한 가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천국에서 만나기만을 기도했던 겁니다. 저는 그 기도가 제가 평생 했던 기도 중에 제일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기도가 끝나고 나서 하나님이 이 기도는 들으시겠구나 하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이제 세상 모든 문제가 마음속에서 정리가 됐습니다. 저는 정말 이제 이 세상보다는 내가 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것인가, 오직 그것만이 생각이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잘했다 착한 종하고 칭찬을 받을지, 악하고 게으른 종하고 책망을 받을지 두 번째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죽기 전에 아직 입은 좀 움직이니까 몇 사람에게 좀 전도를 하자.
다섯 명만 전도를 했으면 좋겠다. 열 명만 내가 전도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때 가서 비록 좀 많이 맞을 자도 있다고 했으니까 많이 맞더라도 유구무원은 면할 수가 있겠구나. 하나님, 그래도 제가 마지막에는 열 명이나 했잖아요. 살살 좀 때리세요 하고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삼 개월, 길어야 일 년 정도 어, 남아있다는 그 시간에 정말 저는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 전에 하던 회사 망했던 제품을 공장도 가격에 싸게 나눠주면서 사람들 만나면은 하나님 믿어야 된다고, 삶이 그렇게 길지 않다고, 두 번째 생명을 얻어야 된다고, 우리 다 죽을 거라고, 여기 오십 년 후에는 공동묘지라고 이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전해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쉽지는 않았지만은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에 또 한 분, 두 분 같이 동역하는 분들이 함께 해주셨고 오늘 여기에 수백 명이 모이는 이런 자리까지 마련이 된 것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현장이 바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죄로 인하여 영원히 멸망받고 지옥불에 가야 마땅한 더러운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우리를 사랑하셨고 자녀로 생각을 하셨고 그래야 우리 죄를 씻기 위하여 십자가에 친히 못 박혀 죽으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에서 표현하시고 이제는 내게로 나아오라, 새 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주님의 사랑에 감동되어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새 생명을 받아들이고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 하늘나라의 시민권자가 되었습니다. 주님, 아직 그 생명을 얻지 못한 영혼이 있다고 하면은 낭망치 않고 낙심치 않고 끝까지 하늘나라를 사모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저 삼으시고 이제 하늘의 양식으로 모든 것을 공급하시겠다는 그 말씀만을 믿고 나아가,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육신의 종이 되어서 우리 자신을 섬기는 삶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인도하심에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